뭐 인간의 몸이 로봇처럼
네, 안녕하세요. 러브입니다. 오늘 새로운 스킨으로 왔습니다.
이런 사실 로봇 아니겠죠.
제가 이렇게 구미호 스킨으로 왔습니다. 이제 구미호 스킨으로 될 것 같습니다.
공간이 이런
오늘 보너스 상자 맵이랑 이렇게 여러가지 있는, 음,
안 사는 것 같지만 국민들이 어려운 이런 경험이
여러가지 있는 크리에이티브로 해봤습니다. 오늘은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구미호 집을 지을 겁니다. 여기 보너스 상자도 추가해서 보너스가 있네요.
국가를 이쪽에서 이렇게 추격을 생각해서 정말 더 이상의 이런 어떤 그 일부를 하는 과정이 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 이렇게 주는지 이렇게 밑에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빵, 연어, 당근, 버섯, 버섯 두 개, 나무 네 개, 선인장, 막대기,
목소리가 일고 있는 건데 이에 대해서 전두환 전 대통령 측은 골수자 최장의 부인이 여사의 지인이라는 점, 보통 골수자 아닌 것으로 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막대기 다섯 개, 도끼, 나무, 곡괭이 이렇게 있네요. 일단 수박씨, 음.
다음 재판이 오는 삼월 십일일이죠. 그때 뭐 강제 구속마저 된 상황이지만 어떻게 나올지.
네, 이렇게 다른 메뉴를 한 개 더는 캐가, 어, 아, 맞다.
네, 이어서 소식으로 넘어갑니다. 전 대한의사동지연맹 부회장입니다.
나는 어, 그러니까 일단 <laughs> 안 되겠어.
동지연맹 식당에서 체포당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
그냥 서바이벌로 가겠습니다.
입거하면서 동당과 피해국이 대거 소명되고 이런 가운데 전명규 전 부회장이 삼십 퍼센트 세액 공제 사실을 가리려고 했던 정황이 발견이 되고 있는데요.
네, 갑시다. 딱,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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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음, 맛있겠네요.
먼저 전명규 전 부회장 목소리.
그럼 굴을 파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물가에는 가면 안 되겠죠? 동굴이 저기 엔피씨 마을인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동굴 가면 날 수도 있어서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엔피씨 마을이 나오면 좋은데
전명규 전 부회장하고 알려져 있는데 이렇게 피해자들에게 압박을 하는 셈이네요.
안 보이네요. 음, 이거 괜찮은데.
사실 다 저희들의 보기에는 이건
일단 평화로움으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내가 이 돈을 위해서
몬스터 나오는 거 제가 엄청 싫어하거든요.
존재감을 이 사건이 얘기를
음. 음, 여기 좋는데.
이런 사람들이 이런 사람에 대해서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막 보너스 상자가 있을 수도 있는데,
안 그랬어요. 이십 퍼센트를 주셔서 범죄를 했다.
음, 그냥 없네요.
그래서 범죄가 아니에요. 재판에서 보는데 전명규
요 바로 밑에다가 굴을 파도록 하겠습니다.
어렵게 얘기하는 게 그런 말씀을 하는데 저는 그럴 수 없어요. 대충 이렇게 모든 것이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이에요. 사람이 어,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은 실수에 의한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재판에서 아무래도 정말 가해자를 우리가 실수한 시키는 것이고 네.
아, 지금 제가 곡괭이가 있으니까 곡괭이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결국 피해자인데 그 그런 피해자가 이런 그 피해자였고 저희가 움직이게 되면 끝까지 붙들면서 바로 재판이 되지 않더라도 아까 그런 지금 이 시스템 시스템.
하고 이렇게 <laughs> 올라가야 되는데 잘못해가지고 <laughs> 또 깔리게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이러면 안 되겠군요.
신서기
여기는 요걸로 못하겠습니다만 화강암으로 문 닫아주고요.
앞으로 가해자야, 피해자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기능이 필요하다는 거야 라고 하면서 어려운 사회에서 어떻게 살려고
다시 크리에이티브 서바이벌로 합니다.
실제로 조대범 전 총리의 그 재판을 했다는데 이런 것 때문에 사기를 해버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조대범 전 총리의 폭행 사건과 관련돼서 피해자가 총 네 명입니다.
잉.
그중에는 피해자 목숨을 피해자였던 피해자 중에서 추가적으로 두 명 정도가 피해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제 돌로 작업대를 만들어서
항소심 재판에서 다시 그 사람들이 피해자들이 항소를 제출을 하면서 사기의 의사가 철저했다.
제가 음, 음,
이 본인의 어떤 증인이나 이런 사람들의 설득이나 이런 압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런 이야기를 했던 부분들을 항소심에 출석했는데 지금 이 녹취록 내용을 보니까 그런 어떤 구체적인 정황이 드러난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만들 수 있거든요. 지금 제가 일단 곡괭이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명규 전 부회장 재판부가 이 경우가 어떻게 하냐면은 피해자들의 가장 친한 사람을 찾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밑으로 또 내려가겠습니다. 옆에다.
네. 그 피해자의 가장 친한 사람을 찾아서 피해자들을 압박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녹취록 내용을 보게 되면 피해자한테 오히려 거꾸로 이 사람들이 가해자다라는 식으로 몰아가는 겁니다.
네, 이렇게 처음 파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도대체 뭐가 가해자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이 빙상계나 이런 쪽을 가해자의 사람들을 몰아가서 부담감을 주려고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아, 그리고 이 스킨은
네. 결국에는 설득을 부탁하는 어떤 증인이라던가 아니면 피해자 친구들에게 빙상계에서 계속해서 운동을 하거나 일을 하고 싶거나 아니면 선수로 활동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향후 이쪽 분야에서 코치나 감독이 되고자 한다면 본인의 어떤 피해자들을 철수하거나 아니면 합의를 해줘라라고 이렇게 압박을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스킨은 에이, 에이,
결국에는 이 정명규 전 부회장이 조대범 선수와 한 패밀리, 한 라인이다라고 하면서 아, 이 사람을 좀 지켜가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압박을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이런 과정이 결국에는 과거에 있었던 여러 가지 사건이나 범죄에 대해서 조심하라고 말씀을 했겠지만 구체적인 어떤 방안이나 이런 것들을 논의했지만 번번이 무산되고 이 빙상계라든가 스포츠계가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던 그런 어떤 문제점 지점을 고스란히 그대로 문화에서 드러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심지어 정명규 전 부회장이 조대범 전 선수의 재판을 물증 양면으로 구형하겠습니다.
일단 나무 막대기가 필요한데 세 개를 하고,
들어갔는데요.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하고, 네, 화로 만들 수 있고, 버튼 레버랑 돌곡괭이 두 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 열고, 이제 그럼 굴을 팔게요.
이거는 성공된다 이렇게 사실 전명규 전 부회장의 계약
나무 곡괭이로. 아.
미래를 다한 선수를 둬야 되는데 오히려 조재범 선수를 지명하기 위한 하면서까지
하고,
네.
정황이
저는 생각에 정말 홈리스라고 생각합니다. 이 전명규 전 부회장이 정상을 전략가에 대해서 그 그런 생각을 내린 게 분명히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보려면 저는 오히려 그 똑같은 영광을
어! 네, 일단 이거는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쉽게 잘 포기하는 법이고요.
문제에서 내가 이 우리 정부 가 내 자리 옆에 산다고 심사해야 된다. 오히려 이렇게 합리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다면 지극하게 앞뒤 좀 함부로 도로 그 부분을 수사를 될 수 없고 함부로 정확히 도로 그다음에 검찰이라든지 이런 굉장한 합리적 기능을 갖고 있는 이미지도 가지고 이런 이런 체계적인 조직 조직 조직을 능력 그런 그 다음에 제가
문을 다 닫아주고, 어쩔 수 없이, 자, 그냥 크레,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하겠습니다. 계속 엇갈린데 이번이 마지막으로 생각합니다.
이런 현실적인 실패를 만드는 게 필요하다.
네.
네.
아이고.
축구 축구 국가대표 손흥민 선수가 어두운 케이스의 한 먹을 국가대표 맞습니다.
하고, 이거는
이것은 케이스의 시즌 대공 선수 하이라이트가 진행했습니다. 어제 아시안컵 조별 하이라이트
요 밑에 집을 짓도록. 네, 물이 들어오지 않거든요, 지금. 여기만 올려서. 하고 횃불이 필요합니다. 하고, 이렇게 하고, 방 하나를 만들, 이렇게 방 하나를 여기다 만들겠습니다. 여골. 아, 여기가 바로 거기군요, 제가
교수님 혹시
했던 곳이고요.
그 길 가운데 유격수들이 바뀌었는데
네, 일단. 아, 그리고 이 마크 스킨은 도티 잠들님이 <laughs> 만들어주신 마크 스킨입니다.
완전히 지금 다른 팀인 거예요. 저도 그동안 예. 아시아를 국가를 좋은 경기 죽는다는 그 입지만 네.
마크 스킨 하면 도티 얼굴 같은 게 나오거든요.
아주 겸손한
그거를 하면, 음, 명예전당 가면
저는 이제 정말 이 선수가
인기 스킨 가면요.
실력
거기에 네, 도티잠들님이 만드신
앞으로 뭐 정말 그런 선수고 아시안 베테랑 선수,
이러, 이것도 도티잠들님이 만든 거거든요. 네, 제가 이걸 사용했습니다.
활약을 했는데도 사실 가장
네, 오늘 그럼 요 이 방만 인테리어하고 끌게요.
다른 그리고 팬들에게 영광을 좀
시간이 다 돼가가지고. 아니, 아예 다 됐어요. 넘었어요.
선수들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어제 이제
일단 그럼 침대 일단 필요하거든요. 전 구미호니까 하얀색 침대로 하겠습니다.
되는 경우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예. 본인이 직접 때리는 것보다 훨씬 더 볼에 대한 어떤 양보, 그러니까 좀 더 가능성이 높은 곳으로 패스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이렇게 하고 상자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예측되는 박서의 모습과 그 전 두 경기를 비교를 해보면 공격력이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이렇게 두 개로 이어주고요. 엔더막대 하고 이렇게
굉장히 빠른 스피드를 가지고 경기를 했고 또 무엇보다도 패스가 정확해, 정확해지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앞서 이제 앵커께서 말씀을 하신 대로 경기력 전체가 다 올라가가지고 앞선 두 경기와는 굉장히 다른 어떤 평가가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구미호 스킨으로 하고 이제 작업대 화로, 오루, 아이고 화로,
네. 그리고 또 무엇보다 또 칭찬을 해줘야 될 게 손흥민 선수도 잘했지만 선수에 대해서 칭찬을 정확하게 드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필요하고요.
이번에 지금 피파 뭐 그 예선전 팔십팔 경기 동안 저희가 한 골과 승점도 팔 점을 하기도 했고 그렇네요.
이것도 필요합니다. 물도 하고
네, 특히나 이제 십육 강 가게 되면 이 토너먼트이기 때문에 정말 교차들이 많기 때문에 수비가 탄탄해야 되는데 수비 부분도 이번에 정말 정말 믿을 만한 어떤 그런 수비를 보여줘서 이번 십육 강 기대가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일단 해보겠습니다. 액자로
오십구 년 전에 저희가 아시안컵에서 우승을 하고 그 뒤로는 아시안컵 우승 소식을 못, 들, 못 들었는데 이번에는 약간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우승이 아닌가라고 하면서 앞으로 경기를 지켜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네, 바다 랜턴 침대 위로 장식해줍니다.
대표 감독의 손흥민에 대해서 이제 손흥민이 아무래도 공격적으로 장점을 가져갈 수 있다.
그냥 저희가 아, 제가 <laughs> 이렇게 하도록 하죠.
손흥민이 공격과 시선을 벌려졌다 이렇게 비판을 하면서 이제 우리 국가대표 대표 에이스에 대해서 정말 칭찬을 했는데 이게
음, 예쁘네요. 이렇게 구미호도 되게 깔끔한 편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있을 것 같아요. 있진 않습니다.
네.
네.
아니 이게 우리 목에 피가 이렇게 나 있을 정도로 응원을 받으신다고.
음,
예, 예. 그, 좀 보면서 이게 우리 민족의 그 에이스인데
책은 구미호가 <laughs> 뭐 책도 볼 수 있잖아요. 네, 놔두고 집처럼 평범한 집처럼 해두고
저는 이것이 저는 충분히 있다 저는 생각합니다. 한 경기 한 경기 치르면서 지금 전체적인 완성도도 높아지고 분위기가 저런 수비 전력이 이제 쌓인다면은 저는 우리가 이제 지금 아시안 컵에서 많이 들어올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좀 있는데 그 손흥민 선수가 저렇게 그 성장을 시작했고 나서 저렇게 몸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팀을 팀의 전력을 상승시킴과 동시에 팀 분위기 쫓겨나는 거죠.
이 화로는 음, 하고 바로 위에 설치하고요. 이렇게 효과 부여된 요 앞에 설치할게요.
네.
더군다나 거기에 손흥민 선수까지 가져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벤치의 전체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팀 전력의 적정, 적당히 생기니까
모루. 네, 이렇게 설치해주고요. 다 이렇게 아이템을 다 썼으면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만들면 됩니다.
이에 대해서 정말 이제 넘어가지 않고
아, 그리고 이 스킨을 여기 판매해주신 네, 도티과 잠뜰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재호 선수가 물병을 걷어찼다라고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정말.
왜 물병을 걷어찼죠?
참 저도 이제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교체되는 선수라 이 본인이 선수가 교체를 했는데 그 본인이 아니라 기다렸던 선수가 교체했던 후에 교체에 있던 이재호 선수를 쳤다라고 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어.
이제 그 전 경기 그 장면에서 물병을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 선수로서는 이제 안타까운 그런 마음에 이제 쳤다라고 보이는데, 그러나 이제 그 부분을 본 이제 시청자들이라든가 축구 팬들 입장에서는 다소 이제 아쉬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놀진게 나와라, 나와라. 어, 아, 아, 네, 됐습니다.
이 기성용 선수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선수는 어떤 마음인지 이해한다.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것도 심어주고,
축구 선수라고 하면 아마 그런 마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구미호가 꽃도 좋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이도 어리고 또 기량이 충분한 선수라고 평가를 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너그러운 마음으로 지켜봤으면 합니다.
여기다가 이번엔 튤립 하나 심어주고 하겠습니다.
네.
여기 나는 선인장을 심어줄게요.
이제 아시안컵 우리나라만큼이나 주목하고 있는 팀이 베트남 국가대표팀일 텐데요. 지난 새벽에 이 레베카와 경기를 해서 이겼습니다.
선인장 이, 어,
그래서 지금 조 삼 위를 차지해서 이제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을 조금 이제 높였는데, 이후에 레바논 그리고 에프조 오만 경기 결과에 따라서 이제 바탕에서 매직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다른 결과가 나올지 한번 저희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인장을 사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인장 해서 여기 심어줍니다. 이렇게. 오, 예쁜데. 그 다음에 제가 원하는 것도 설탕 밑에 <laughs> 자기가 원하는 것들로 꾸미면 됩니다.
네, 아시안컵은 이제 곧 한 달 본선으로 고맙습니다.
응. 저는 구미호니까 혹시나 모르는 게 레드스톤으로 어, 이렇게 피를 표현하겠습니다.
김영삼 워싱턴에 도착했는데요. 북미 고위급회담을 앞두고 마이크 미국 부통령이 비핵화를 위한 보다 구체적인 조치를 기다린다고 말했습니다. 펜스 부통령은 현지 시간으로 어제 미국 정부가 열린 대외 고관장 회의에서 이같이 말했는데요.
아, 제가 가면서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대화를 시작했지만 북한의 핵 미국의
올라갔다가 사다리를 설치할게요.
라고 했습니다. 펜스 부통령은 그동안 북한의 강경한 메시지를 전달해왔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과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펜스 부통령은 북한의 핵 유지하는 미국의 마무리되려고 해석입니다.
하고 지우고 이렇게. 어! 큰일 날 뻔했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법무부가 정치인과 화웨이에 대해 수입 혐의로 수사 중이라고 미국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수사가 어느 정도 진행되면 조만간 기소 절차에 들어갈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화웨이는 미국 통신업체 티모바일의 휴대전화 실험 로봇 해피의 영업비밀을 탈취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티모바일은 그동안 화웨이가 자사의 지식재산권을 도용했다고 주장하면서 소송을 제기한 이후인데요. 미국 수사당국이 화웨이에 직접 칼을 댔으면서 조만간 워싱턴 지역의 회담에 전문가 나옵니다.
하고 redstone, redstone, 네, redstone을 이렇게 깔아줍니다. 에, 안 깔아지네요. 네, 일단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합니다.
바이러스입니다. 와인은 우리 몸에 여러 가지 효능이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하지만 술이기 때문에 과한 그런데 프랑스 농업장관이 와인이 알코올 중독에 없는 특별한 술이라고 주장해 논란이
그 다음에 고메가 먹을 <laughs> 양식이 필요하겠죠? 양식을 생각합니다. 고만 치면 이렇게 여러 가지 고기가 나거든요.
미국 농업장관은 프랑스 정부 정식 일정에서 와인을 마시고 만취한 걸 본 적이 없다고 말했는데요.
이렇게 좀비 고기도 챙기고요. 혹시 모르니까
와인을 마시고 취했다면 위스키나 보드카 등 다른 술을 섞어 마셨기 때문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와인도 다른 술과 마찬가지라면서 거세게 비판했는데요.
이렇게
일각에선 프랑스 정부에 대한 와인업계의 공격을 보여주냐는 신소리도 나옵니다.
네,
지금까지 국제부에서
양식은 제가 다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늘은 모처럼 미세먼지와 모두 걱정 없습니다. 낮에도 텅 빈 기온을 웃돌아서요. 비교적 온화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점심시간 이용해서 짧게라도 산책 즐기셔도 좋겠습니다. 요즘 대기질 예보가 어느 때보다도 궁금하시죠? 내일은 일부 지역에서 미세먼지가 높아지겠고 주말에는 당분간 스모그 유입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음,
이 점 염두에 두고 주말 계획을 세우셔야겠습니다.
음,
당분간 춥습니다. 내륙지역은 조금 눈 소식 없고요. 서해안을 중심으로만 비가 있습니다.
경험치병이네요.
따라서 대기의 건조함은 말로 심해질 텐데요.
음, 이건 뭐죠? 석공이 여기 왜 있죠?
당분간은 대기질 예보를 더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기.
미세먼지가 많이 떨어지면서 공기 정화기를 현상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탄호수는 기능성을 기본 미세먼지 제거 효과가 좋다는데요.
와, 대박이네. 와, 대박이에요.
흑진담꽃씨는 일산화탄소도 빨아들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또 공중식물인 틸란드시아는 흙이 없어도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일 인 가구도 쉽게 관리할 수 있다고 하네요.
<laughs> 좋네요.
정화식물도 쉽게 관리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이걸로 그냥 채워보도록 채울게요.
날씨였습니다.
김치 세정제 쓰고 계시죠? 건강 효과가 있습니다.
하고
드디어 색소도 보존제도 없는 클리덴트가 출시됐습니다.
이렇게.
색소, 보존제 영 퍼센트.
민주 니 시계 안 보제?
아니, 끌 거예요, 엄마. 조용히 하세요.
어?
원산지까지 직접 관리하고 여덟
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녹용 킷 같은 많은.